There's an obvious end to this game we're playing. I see nothing, you say nothing, and nobody wins. I've been through this a million times.
이야, 나의 애물단지. 자전거 취급주의. 네, 안녕하세요, 제리보이입니다. 어, 지금은 김포공항이고요. 오늘은 저의 마음의 고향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시간이 없어요. 빨리 가야겠어요. 자, 준비가 됐습니다. 오늘은 저의 마음의 고향 제주도에 왔는데요. 이 제리보이 하면 연관어가 있었어요. 제주도 비양도였습니다. 아, 그만큼 제가 이 제주도가 저의 마치 이 마음의 고향같이 항상 어느 한켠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년 만에 보고 싶어서 왔어요. 백패킹의 삼 대 성지죠. 제주도 우도 비양도에 가려고 합니다. 근데 또 우도 비양도를 쉽게 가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저답게 오늘은 자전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야, 제주공항에 출발을 했고요. 날씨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저 왼쪽으로 제주공항이 이렇게 한눈에 들어오고 저 멀리 바다도 살짝살짝 보이는데 라이딩하기에 정말 최고의 날씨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제가 막 호기롭게 출발은 했지만 본격적인 출발에 앞서서 꼭 가야 될 곳이 있습니다. 자전거 도시 구경. 아, 이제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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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하겠습니다.
When I tell you no,
십이 킬로미터 정도 달렸습니다. 어, 이제 제주 시내를 벗어나기 시작했는데요. 확실히 시내를 벗어나니까 <laughs> 좀 자전거 탈만하네요. 제가 이 브롬톤 자전거를 가지고 제주도에 왔었던 게 삼 년 반 전이더라고요. 그때 와서 이박 삼 일 일정으로 제주도 브롬핑 종주를 했었는데 이 제주도 똥바람에 아주 시게 되어가지고 <laughs> 다시는 제주도에서 자전거 안 탄다고 했는데 그새 또 그걸 까먹고 좋은 기억만 남아가지고 <laughs> 다시 자전거 가지고 왔습니다.
Get out tonight. Oh, get out tonight. Oh, yeah, you know what I want.
와, 앞에 드디어 바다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해안도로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조함 해안로고요. 와, 그래, 바로 이게 제주지. 제주 바다가 정말 푸르고 깨끗하고 아름답습니다. 파도치는 이 제주 바다 옆을 달리니까 에너지가 뿜뿜 솟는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는 바다 색깔 정말 미쳤네요. 진짜 예쁘다.
Ticket on the fast train, don't care about the consequence. So tell me when it's gone. Carry on within your heart, running around.
함덕 서우봉 해변이 보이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 예쁜데요? 야.
Just fall away to the sun, and then carry on.
정말 이 함덕 서우봉 해변 바다 색깔이 정말 예쁜데, 아, 또 오늘따라 유달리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제 마음 탓인지 제 기분 탓인지.
자, 이제 함덕 서우봉 해변을 떠나서 김녕 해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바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앉아서 바다만 보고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러다가는 어, 성산항에 언제 도착할지 몰라서 일어났습니다. 이야, 여기가 그 핫한 그곳이네. 저 앞에 보이시나요? 저거 런던 베이글 뮤지엄입니다. 저는 눈으로만 보고 눈으로만 먹고 갑니다. 자, 앞에 보이는 해변이 김녕 성세기 해변입니다. 근데 여기 모래가 왜 이러지? 엉망이 되어 있네요. 뭔가 공사를 하면서 헤집어 놨던지 아니면 바퀴 자국이 있는 거로 봐서는 뭔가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바다가 너무 예쁘고 또 쉬고 싶지만 지금 시간이 없어서 <laughs> 오 분 정도만 쉬었고요. 이제 빨리 다시 또 성산항을 향해서 달려가겠습니다. 아, 지금 사실 바람이 굉장히 세게 불고 있습니다. 근데 방향이 제 등에서 제 앞쪽으로 불고 있어가지고 저는 맞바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가고 있어요. 아, 지금 이렇게 달리면 사실 바람이 부는 줄 모르겠는데 딱 멈추는 순간 뒤에서 바람이 아, 확 느껴진다. 여기 풀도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뒤에서 쭉쭉 밀어주고 있어서 이 고속도로 가듯이 아주 편안하게 지금 페달링 하고 있다. <laughs>
But I know, I know that we could save it. 'Cause we're like Alpha and Omega. Whatever happens doesn't matter, I know we can sort it out. Alpha and Omega. Even if we go all out and break us down, I know we are Alpha and Omega. Whatever happens doesn't matter, I know we can sort it out. Alpha and Omega. Alpha and Omega.
Like the waves pull you down underwater. We're fine until we hit the
직장생활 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제주도에 한창 빠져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이 월정리를 정말 좋아했어요. 여기가 이 바다가 굉장히 예쁜데 이 뒤쪽에 월정리 마을이 지금처럼 상업화되어 있지 않고 정말로 그냥 마을이었었거든요. 뭐 없었어요. 어느 순간부터 힙해지더니 <laughs> 완전히 그냥 상업시설들이 늘어나고 막 건물들이 우후죽순으로 생기면서 제가 예전에 좋아하던 월정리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사실 여기 와도 어 그냥 스쳐가기만 하고 이쪽에서 놀진 않아요. 지금은 또 너무 상업시설이 많아져가지고 막 공실도 많아지고 막 빈 건물들도 꽤 많아진 것 같습니다. 적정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아우 배고파. 아, 이거 먹어야겠다. 종가 전복. 여기서 왠지 전복 물회를 팔 것 같습니다. 물회가 땡기는 날씨. 안녕하세요. 아, 맛있겠다. 오늘의 메인 메뉴 물회. 배도 고픈데다가 살짝 더위를 먹고 있었는데 딱 눈에 띄는 게 여름 특선 물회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제 몸이 이끌려가듯이 예, 이곳에서 먹었는데 아, 맛있었습니다.
falling, we're falling down, we fading. But I know, I know, I know, I know we can save it. 'Cause we're like Alpha and Omega. Even if we go all out and break us down, yeah, we could work it out. 'Cause we're like Alpha and Omega. Even if we go all out and break us down, yeah, we could work it out. Alpha and Omega, Alpha and Omega. Whatever happens doesn't matter, I know we can sort it out.
우리가 가야 할 섬 우도가 눈에 들어오네요. 안녕하세요. 혹시 배 바로 탈 수 있어요? 네. 세 시 배예요? 예. 네, 자전거 하나.
육천오백 원.
예. 야, 원래 성산항까지 갈 계획이었는데 종달항에서도 지금 배가 바로 십 분 뒤에 있다 그래서 여기 거를 타고 갑니다. 배 탑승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목적지인 제주도 우도로 입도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자, 우도에 입도했고요. 어, 이제 한 개의 섬을 더 가야 되죠. 우도 안에 있는 섬 비양도로 또 섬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그 비양도까지는 해안길을 쭉 따라서 자전거 타고 갈 겁니다. 한 자전거 타고 대략 한 이십 분 그 정도 걸릴 거예요. 저 건너편에 오늘 우리가 가야 할 오늘 우리의 마지막 목적지 우도 비양도가 보입니다. 이쪽에 하고수동 해수욕장인데 이 하고수동 해수욕장이 정말 예쁘죠. 저렇게 위험하게 타냐. <laughs> 무슨 카트라이더 타듯이 타네. 아, 여기도 물색깔 너무 예쁘죠. 우도에서 가장 예쁜 해변 하고수동 해수욕장입니다. 이쪽에도 뭐 가게들이 많이 생겼네요. 예전에 우도가 아니네요. 아, 여기 또 뭔가 엠지한테 핫한 가게인가봐요. 사람이 엄청 많네. 아니, 하고수동 해변이 꽤 핫해졌네요. <laughs> 아, 이 정도까지 핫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뭐 관광객들이 넘쳐나는 그런 hot place가 됐습니다. 아니, 비양도에서 캠핑할 때 이 주변에 딱히 막 음식점도 없고 그랬는데 이제는 <laughs> 달라졌네요. 아니, 진짜 언제 이렇게 바뀌었지? 아, 카페도 엄청 생기고 음식점도 엄청 생겼네요. 자, 섬 속의 섬 비양도 입구. 요 다리를 건너면 비양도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 다리도 뭔가 바뀌었네. 이렇게 색칠도 하고. 자, 박지에 거의 다 왔다.
이 표지판은 아직 있네요. 대한민국 삼 대 백패킹의 명소. 깨끗하게 잘 씁시다. 여기 혹시 가스 남아있는 거 있나 좀 봐야 돼요. 없네, 없어. 아, 보통은 여기서 가스 쓰시고 남는 것들 여기다 냅두시는데 오늘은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네요. 사야겠다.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바람을 조금 막을 수 있는 곳이 좋거든요. 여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름. 여기로 정했습니다. 자, 기록 한번 봐야죠. 어, 공항에서부터 출발해서 육십삼 점 오 킬로미터 탔습니다. 조금 바람을 막아주려고 돌담을 조금 만들었습니다. 기존에 있기는 했는데 좀 보강을 시켰어요. 아, 너무 좋네요. 다행히 바람은 아까보다 조금은 잔잔해졌습니다. 근데 진짜 이 태양빛 자외선이 정말 엄청납니다. <laughs> 지금 지금 온도도 이십칠 도, 온도도 온도지만 어, 이 구름 한 점 없는 이 태양 아래에서 내려오는 이 뙤약볕이 진짜 강렬합니다. 근데 그거 아시죠? 대한민국 사람들은 햇볕을 너무 안 봐서 비타민 D가 부족해요. 그래서 저는 좀 봐도 됩니다. 읍내에 장 보러 가는 길, 맥주 먹을 생각에 신이 납니다. 아, 농협이다. 아, 양이 좀 많긴 하거든요. 근데 먹어보겠습니다. 제주산 쌈무. 아, 중요한 거, 우도 땅콩 막걸리. 여기서는 이 생을 먹어야 됩니다. 생. 야, 내가 좋아하는 거 크러쉬. 어, 이소가스 사야 되는데 이소가스가 큰일 날 뻔했다. 예, 이소가스. 삼겹살을 잘라 먹어야 되는데 <laughs> 가위가 없어서 이 공장용 가위 하나 사겠습니다. 라면 또 하나 먹어줘야지. 라면.
무슨 사다 보니 한가득 샀어. 한 이박 삼 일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씨. 자, 이제 다시 텐트로 갑시다. 우도 하나로마트에는 정말 없는 게 없습니다. 이게 한 사 년 전? 이쯤에 생겼을 거예요. 멋진 농협 건물이 생기더니 이제 거기 하나로마트 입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갔더니 와, 또 입도하실 때는 뭐 그냥 몸 가볍게 오시고 이곳에서 필요한 거 사시면은 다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우! 맥주도 있고 막걸리도 있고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아, 일단은 뭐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시원한 맥주 한 잔이나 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뭐야? <laughs> 얼음이 다 녹으면서 달라붙었네요. 어떡하지? 옆으로 살살살살 넣어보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먹지? 됐어. <laughs> 됐다. 아, 어, 멈출 수가 없어. 아, 진짜 좋다. 이제 해가 질랑말랑 해가지고 어, 저녁 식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저 앞에 진짜 딱 해가 이제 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저는 이 해를 보면서 막걸리를 한잔 하겠습니다. 오늘 제주도의 해 건배. 아, 달달하다. 이 제주도에서 해를 지는 걸 바라보면서 제주산 우도 땅콩 생막걸리를 먹고 제주산 돼지고기를 먹으니까 아, 정말 뭔가 고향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제주도가 제 마음의 고향이 맞긴 맞나 봐요. 음. 여기 지금 해 넘어가고서 이제 여명이 조금 보이고 있는데, 아, 색깔 진짜 예쁘네요. 비양도는 정말 일출과 일몰 맛집입니다. 쌈무 한 개 올리고 제주 오겹살 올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사온 김치. 오, 맛있겠다. 아, 이거 맛있네. 이게 진짜 뭐 쌈장 이런 건 필요 없습니다. 이 김치랑 와사비 무쌈만 있으면은 끝나요, 끝나. <laughs> 오씨, 텐트 안에 무슨 이렇게 큰 나방이 들어왔네. 손으로 잡아야지 뭘. 와, 진짜 크다 이 나방. 손에 놨어요. 이게 잘 내보내줄게요. 어? 안돼 안돼. 오씨, 이놈의 나방. 그치? 어, 어. 이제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오! 아, 또 나왔어. 아, 내보냈다. 아, 짠, 내보냈어요. 어? 또 왔어, 또 왔어. 이 나방은 절 좋아하나 봅니다. 나가!
아, 네, 이제 여름이니까 확실히 나방이 이 불 보고 달려들기 시작하네요. 뭔가 막 징그럽다고 생각하면 진짜 징그럽고 또 귀엽다고 생각하면 귀엽더라고요. 일찍 자고 비양도에서 일출이 또 기가 막힐 겁니다. 그 일출을 기대하면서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굿밤 되세요. 와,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눈 뜨자마자 <laughs> 밖으로 달려나왔는데 해 뜨기 직전이에요. 야, 떠오릅니다. 하, 멋있다 멋있다.
Take me in your arms, guide me through this storm. Feel your hand in mine. Everywhere I go, you're the memory when we were young. It's like a fever hanging on. We all feel heartache sometimes, yeah. And right now.
이 태양이 딱 떠오르면서 우주의 에너지를 이렇게 탁 촥 전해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하지만 저 요거 일출 본다고 진짜 잠을 못 잤어요. <laughs> 예, 요즘은 해가 일찍 뜨거든요. 오늘도 해가 다섯 시 십 분에 떠서 다섯 시 전에 일어났습니다. 밤새도록 아주 저를 괴롭힌, 잠 못 자게 만든 범인이 있는데 찾았습니다. 이 자식. 이야, 잡은 것 같다. 내 피를 얼마나 먹었길래. 어우, 씨. 한 마리가 아니었습니다. 이놈 자식. 이놈도 어지간히 먹었네, 씨. 아.
자, 정리 다 했고요. 어, 가기 전에 주변에 혹시 쓰레기 없는지 점검 좀 하고 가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좀 있네요. 그렇고 스티로폼 있고, 어, 뭐 다들 깨끗하게 잘 쓰셔가지고 우리 쓰레기는 없네요. 아이고, 누가 막걸리 페트병을 놓고 가셨네요. 이건 아마 뭐 일부러 이러신 건 아닌 것 같고 왠지 바람에 날려왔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제가 먹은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먹은 거는 달달한 맛 빨간색이에요. 뭐 이 정도면 깨끗합니다. 자, 비양도를 떠납니다. 아니, 하루 더 있고 싶다 근데. <laughs> 될까요? 네. 자, 쓰레기 분리수거까지 끝. 비양도 안녕. <laughs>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풍경도 좋고, 네, 모든 게 완벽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그 이제 백패킹 할 수 있는 박지들이 뭐 막 쓰레기 투기나 뭐 화재 같은 걸로 인해서 많이들 막히고 있는데, 아, 이거 비양도만큼은 어, 계속 계속 이렇게 캠핑 백패킹 즐길 수 있게 오시는 분들이 꼭 깨끗하게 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네요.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에 또 즐겁고 재미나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래도 우도 나가기 전에 이거 먹고 가야지.
You'll be with me all day and night.